다음의 질문 내용은 어느 한 거사님께서 호흡수행을 하는 와중에 일어났던 생각들에 대해서 그때 일어났던 생각이 후회에 기반한 것인지 성냄에 기반한 것인지 탐욕에 기반한 것인지 어떤 장애 요소인지 법으로서 반조를 하고 또 그 장애 요소의 원인이 무엇인지 반조를 한 후에 선원장 스님께 본인이 한 반조 내용에 대해서 여쭌 내용입니다. 거사님이 질문하신 내용을 녹음한 음성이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대신 읽겠습니다. 요 며칠 전에 손님들과 식사 자리가 있었는데 식사를 하면서 7살 딸이 계속 놀아달라고 평소보다 과하게 보채서 제가 화를 좀 냈습니다. 그래서 후회도 많이 하고 가서 잘해줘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원인으로는 자애심이 부족하고 사띠를 못했구나 생각해봤습니다. 또 지금 일을 쉬면서 부처님 법도 만나고 나름대로 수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일을 다시 시작하게 되어가지고 술도 좀 끊었었는데 일을 시작하게 되면 수행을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불안이 막 올라왔습니다. 원인을 생각을 해보니까 이 생의 목표가 수다원인데 이 목표를 가지고 있어서 이걸 이루려고 하는 욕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건 욕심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목표죠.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이제 그 목표만 이제 결과만 생각하고 자기 노력을 안 하고 그거 결과에만 욕심내고 이런 거는 이제 욕심인데, 내가 어떤 그 방향성을 가지고 그 수다원이 되기 위해서는 그럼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번뇌를 버려야 되잖아요. 견해를 버리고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하고 이런 거는 이게 바른 방향, 바른 노력입니다. 그런 거는. 그런 건 욕심이라고 보면 안 돼요. 욕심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당하게 뭘 얻으려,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을 해서 이렇게 딱 얻는 게 아니라 뭐 욕심, 그러니까 결과는, 노력은 안 하면서 결과만 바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그런 게 대체로 막 집착하면서 자기가 뭐 정당하게 하지도 않으면서 이제 결과만 자꾸 붙들고 막 안 놓으려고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은 이제 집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자식, 그 애한테 화를 내는 거는 뭐 사실 화가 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이 있었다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일단 그 번뇌가 딱 일어날 때 그걸 화가 났는데도 화가 났는지 모르는 건 어리석음이거든요. 그리고 또 보통은 이제 또 그런 것 속에는 또 어떤 면에서는 이제 애가 이러면 안 돼 라고 하는 또 나름 이제 기준 같은 게 있잖아요. 견해 같은 게. 그러면서 이제 그런 화가 일어나는 걸 몰라서 근데 애를 가리키는 거는 맞거든요. 화를 낸 게 문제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사람들이 많은 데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타이르고 가리키는 건 맞는데 보통은 이제 가리키면서 화가 같이 나니까 이제 그게 문제인 거예요. 화를 내면은 이제 그게 또 부작용이 자꾸 생기니까, 그죠? 그래서 알아차리지 못한 건 어리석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 어리석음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화가 난 거고, 또 이런 화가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제 항상 자식에 대한 애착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 보통은 자식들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화가 더 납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화가 오히려 적게 나요. 뭐 관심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애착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오히려 가까이 있고 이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화가 날 가능성이 더 높죠.
마지막으로 반조 시트를 받고 나서 계속 어떤 장애 요소를 버려야 하나 수행을 하는 와중에도 생각이 많았는데 내가 왜 계속 이걸 수행하는 와중에도 걱정을 하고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스님한테 수행을 잘 하고 있네 인정을 받고 또 여기 있는 분들에게도 칭찬을 듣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마음은 무슨 마음입니까?
아주 정확하게 잘 보셨어요. 그런 게 일종의 자만이거든요. 내가 좀 잘 보이고 싶고, 근데 이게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라 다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인간인 이상 보통은 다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 이제 수행을 하면서 그런 마음들을 자꾸 이제 낮추는 게 하심이고 우리가 수행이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확히 잘 보신 거예요. 보통 이제 그 사람들이 이런 이제 질문할 때 이런 질문하면 내가 괜히 창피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하기도 하고 좋은 이야기를 해서 뭔가 인정받고 싶고 그런 게 있잖아요. 칭찬받고 싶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이제 그런 마음이 있으면 약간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애착, 그런 마음, 그런 자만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만은 이제 또, 자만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이제 내가 있다라는 생각이 이미 전제되어 있는 거죠. 그죠? 내가 잘 나고 싶다 이런 거잖아요. 내가 남에게 잘 보이고 싶다. 그래서 내가 사실 나라고 할 만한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어떤 조건에 의해서 변해가는 어떤 흐름만 있을 뿐인데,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수행을 자꾸 하면 할수록 그냥 단지 아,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보지, 내가 잘나고 싶다거나 내가 뭘 하고 싶다 이런 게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어떤 면에서는 내가 그냥 수행하다가 관찰하다가 뭐 좀 뚜렷한 거 그냥 하나 질문하면 되는데 꼭 좋은 질문일 필요도 없거든요. 그냥 드러나는 대로 그냥 하면 되는데 뭔가 이제 좀 분명하고 좋고 이런 걸 자꾸 찾으려고 해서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아주 잘하신 거예요, 그 반조. 그러니까 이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나의 그 어떤 반조를 하는 방식을 좀 다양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사실은 그냥 원인만 찾아도 되는 거예요. 사실 반조할 때 꼭 이걸 막 다 틀에 맞춰서 다 찾는다기보다는 때에 따라서는 원인을 반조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아, 이걸 어떻게 버릴까 이런 걸 고민할 수도 있고, 이거에 대해서 조사를 할 수도 있고, 아, 내가 이런 마음은 도대체 그 부처님이 말씀하신 법의 관점에서 뭐로 봐야 되는가? 예를 들면 아까 이제 내가 자꾸 남에게 잘 보고 싶다, 이거는 법으로서 볼 때 뭐로 봐야 되냐? 이게 이제 불교에서 볼 땐 자만으로 보거든요. 빨리어로 마나라고 하는데, 나를 이렇게 내세우는, 비교하는 일종의 비교 심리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아, 이런 마음이 마나, 부처님께서 자만이라고 하셨구나. 이런 것도 이제 법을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그런 것이 다 반조의 조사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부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이런 그 과정을 통해서, 아, 부처님께서 이런 거를 반조라고 이제 자만이라고 하셨구나. 근데 이런 자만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내 마음에서 불편하게 하고, 이것 때문에 자꾸 주변하고 관계도 안 좋아지고 내가 좀 이렇게 괴로움도 많아지고 이렇구나라는 걸 알면, 이게 이 자만도 결국은 괴로움의 원인이구나. 예? 그죠? 그런 거를 알 수 있잖아요. 해롭다는 걸. 그런 것도 또 하나의 통찰력이에요. 그러니까 자만이 일어날 때는 이렇게 하니까 잘 버려지더라. 이것도 하나의 통찰력이죠. 이런 것이 이제 자꾸 생기는 게 결국은 이제 수행자로서 지혜가 자꾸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아시겠죠?